쟤네가 빨렸다는 딱.
얘들아 집중해 집중. 꼬리 비우지 마. 제니야 꼬리 비우지 마.
아, 아니요, 보고 있다고.
지연아. 지연아 좀 떨어져도 돼. 카운트 카운트.
아니야.
아니, 제 무릎이 앉으실래요? 그냥 제 옆자리가 싫으신가요?
그건 아니야.
아까 입국할 들어가서.
오! 와! 와! 그래. 아, 지연아.
지연아 안 돼.
지연아, 핸드폰 너무 하지 마.
아 어떡해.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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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야 돼. 나이스.
오!
와. 야 지연아 다치면 안 돼. 잘했어 지연아 잘했어 잘했어.
아, 은솔이 넣어가지고 아.
야 3점 많아. 제니야 가 제니야 가.
어.
입술 피나.
피나 아니 그거 온도차가 너무 심해서 그래.
4쿼터로 들어갈 수 있어.
아니 이럴수록 긴장을 못해.
고마워.
들어갈 수 있으면 지금 최승희, 최은희만 들어갔어. 최은희만 들어갈 수 있어.
얘 보냈잖아. 우리 예찬도 있는데.
나 처음에 저렇게 안 맞은 적이 없어.
아, 나도 그래서 레이어 몰라서 댓글 95번 소리가 존나 났어. 존나 밀려났어. 나 앞에 유빈이 서 있는 거야.
유빈이 이지랄. 야야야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여여여여 야. 아, 이렇게 때려도 긴장돼.
어제 멘탈 나갔다.
진짜 확실히 걸렸어. 지연이 너 지연이! 아! 아, 포기한 게 아니라 제니가 너무 느려.
아니야, 아니,
아, 제니가 느린 거야.
채승이가 가다가 멈추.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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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와, 미친 리바. 예빈이 예빈이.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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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선발!
아, 최승희가 너무 잘 버틴다. 와.
너 지금 물 마시고 있는 거 같아.
야, 물 마시는 거 같아?
뽀뽀하는 거 같아, 뽀뽀. 뽀뽀. 아이, 뽀뽀. 아!
왜 몸이 앞으로 아우 진짜.
파울! 파울! 아우! 야, 박아! 박스 박스!
나이스! 야, 찬승아 너무 잘해 지금! 오, 걔네 풀주전이잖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야, 절대력 좋다!
와, 미친.
막아!
잘했어! 막아, 막아, 막아! 리바, 리바, 리바! 나이스!
아, 지연이 힘 빠졌다.
아, 진짜 맨날 힘들어 안 하다가 다 먹어, 지가.
아, 길어, 많이 길어.
끊어, 끊어, 끊어!
못 뛰겠네. 30분 못 뛸 것 같은데.
힘들어 보이죠?
어?
아픈가 봐요.
아파요, 아파.
쟤는 제가 내가 금파열 났는데 지금 여기 뭐
금파열이 뭔데요?
근육 팔.
근육이 파열, 그러니까 금파열은 잘 나. 아픈 것 같은데.
박스. 이거예요.
아, 나이스. 아, 이거.
일어나는
와, 이거. 야, 너무 잘하는데,
아니, 우리
우리 좋아. 아니, 그러니까 매연 확실히 방학 때 연습 안 했나 봐. 방학 때는 시험 시간에 연습 안 했나 봐. 매연애들 그런 거 잘하잖아.
파울!
오파울이야? 어, 김오찌. 누가 오파울인데? 95번이?
연성님. 야, 개나이스.
야, 시간 야, 시간 못 끈다.
아, 예빈아. 아. 이건 멈춰줘야지, 이건.
파울, 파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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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 맞다.